춤 잘 몰라 이거.
예! 좋아. 머리부터 발끝까지. 하! 엉덩이 돌리고, 그렇지! 씨! <laughs> 자, 부엌으로 가보겠습니다. 칼 들고 뭐하는 짓이야? <laughs> 아! 정신 좀 괜찮아? 파 썰고 마늘 썰고. 자, 우리 팀 영양사 출신 두 명이나 있습니다. 도토리의 도와 리를 맡고 있는.
아 진짜.
도토리에서 묵을 맡고 있네.
<laughs> 도토리 무기야.
묵을 맡고 있네. 우리 막내.
아, 진짜 웃겼다.
네.
이거 으깬 거를 짜겠냐 빨아.
어, 이거 정모에다 넣을 거지?
하!
저기다 넣을 거야?
하나 하나 하나.
얘 쓸 거야?
병원아, 일로 와봐.
어?
저기.
이거 두 개야 메뉴가.
네, 일단 이거 묻힐 거예요.
맛있지?
맛있다고.
내가 한 건 아니야. 산 거야. <laughs> 우리 미스 고아라.
맛있다.
왔어요. 음.
우리 혜민이도 줘야겠다.
아,
혜민아! 할머니가 줄게. 맛있죠?
맛있어요.
춤 한번 보여주세요! 오! 혜민아! 이거 해줘, 이거, 이거, 너 춤.
아, 오빠 요즘 또 올라간 거 아니야 이거?
뭐라고?
인스타 또 올라간 거 같아.
난 몰라 이미지 없는 것 같아.
이거 유튜브에 올려, 유튜브에.
묻힌다고요 얘는?
얘는 이제 잘라서 못 칠 거야.